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 fx와 실수 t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등식 f의 a 플러스 1은 f'a의 a-t를 만족시키는 실수 a의 값이 6 하나뿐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요놈이다 라는 거죠. 이때 f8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여기 주어진 요식 있죠? 요식을 잘 바꿔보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f의 prime a에 요놈을 좌변으로 넘기면 요놈이 t-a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플러스 fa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놈이 뭘 의미하냐면요. 결국 y는 f의 prime a의 x-a 플러스 fa잖아. 이게 뭐냐면 바로 y는 fx, 이 3차함수 그래프 위의 점 a, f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접선의 방정식이 요 식이 뭐냐 하면 바로 요 접선의 방정식이 어디를 지난다? t, 마이너스 1을 지난다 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바꿔 말하면 t, 마이너스 1에서 이 3차함수의 그래프에 그은 접선이 a, fa를 지난다. 즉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 그 접점의 좌표가 a, fa인데 그 a 값이 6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그건 무슨 뜻이냐? 아, t, 마이너스 1에서 이 3차함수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오직 하나만 존재를 하고 그때 접점의 좌표, x좌표가 바로 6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그겁니다. 그런데 이 필요 충분 조건이 t가 마이너스 2부터 k 사이다 라고 했으므로 아, 요 놈은 무슨 뜻이냐면은 t가 요 범위 내에 있을 때에는 t, 마이너스 1에서 이 곡선, 3차함수 곡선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이 딱 하나밖에 없고 그때의 접점의 x좌표는 6이다 라는 걸 의미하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죠? 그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요게 6일 때 요 놈을 만족한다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a 대신에 6을 넣어보면 f의 prime 6, 그 다음에 t-6 플러스 f의 6은 equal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t가 이 범위 내에 있으면, 근데 k는 마이너스 2보다 큰 상수 그랬으니까 분명히 t는 하나의 값이 아니라 마이너스 2와 k 사이에 들어오는 모든 실수가 됩니다.
맞죠? 그럼 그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지. 그지? 왜냐하면 여기에 있으면 얘가 성립하고 얘면 여기에 있으니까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t값이 여러 개를 가짐에도 불구하고 얘가 계속 성립해야 된다라는 것은 요놈이 요 범위에서의 임의의 t값에 대한 항등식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얘가 항등식이 되려면 t 앞에 붙어 있는 계수가 0 돼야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야만 t가 여러 값을 가지더라도 그 t값들에 관계없이 일정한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가 항등식에서 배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f의 prime 6이 equal 0 돼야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면 f의 prime 6이 0 되면 t값이 변하더라도 요 term이 그냥 0이 돼버리기 때문에 결국 f의 6은 equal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됐죠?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우리가 얻어내야 될 정보 중에 요거를 얻어냈느냐 못 얻어냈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를 푸냐 못 푸느냐 그게 결정이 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생각을 해봅시다. 이 f의 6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는 이 그래프가 6, 마이너스 1을 지나는 거고요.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 즉 접선의 기울기는 0이 됩니다. 그러면 3차 함수가 미분계수가 0이 되려면요. 이거는 어떻게 그려지는 수밖에 없냐면 3차 함수 그래프에서 요렇게 생기는 거 미분계수 0 되는 점들 있죠. 그래서 요거 한번 두 개 그려볼까요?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기는 거 요렇게 있었다고 그랬어요. 맞죠? 그러면 가능성은 세 가지입니다. 즉, 이 점이 x가 6, 마이너스 1이 되는 점이에요. 요 점의 좌표가. 왜? 그래야만 6, 마이너스 1을 지나고 미분계수가 0이 되는 거니까. 혹은 똑같은 그래프에서 요 점이 6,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그죠? 혹은 이런 그래프에서 요 점이 6, 마이너스 1이 되어야만 뭐가 되는 거야? 요 두 조건을 만족시키게 되는 거죠. 그죠? 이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요 두 개만 그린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t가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2보다 큰 k, 상수 k 사이에 있을 때 그을 수 있는 접선이 뭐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 이거죠. 그쵸? 그러면 예를 들어 여기가 6, 마이너스 1이라면 t, 마이너스 1이라는 놈은 마이너스 2면은 6보다 한참 작은 놈이니까 대충 여기쯤에 t, 마이너스 1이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럼 여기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몇 개가 돼요? 이게 이렇게도 하나를 그을 수가 있죠. 그쵸? 네, 그래서 조금 위로 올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그을 수가 있고 당연히 여기서 이쪽으로도 이렇게 그을 수가 있고요. 놀라운 건 얘가 이게 계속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밑으로도 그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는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가 한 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그래프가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또한 이 그래프도 보시면 여기 어디쯤에 당연히 t, 마이너스 1이 있겠죠. 6보단 작은 쪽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얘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를 그을 수가 있고요. 또한 여기서 보시면 이게 밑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도 하나를 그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놈도 우리가 찾는 그래프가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얘밖에 없다, 얘밖에 없다. 그지? 그런데 얘는 요거 한번 우리가 그려볼까요? 얘가 6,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그어보시면 그 누구는 마이너스 2는 6보다는 작은 놈이기 때문에 여기 어디 위에 있는 점인데, 자, 살펴봅시다. 만약에 t, 마이너스 1이 여기쯤 있다면 아까도 봤지만 요렇게 하나를 그을 수가 있고 여기서 1로도 하나를 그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접선을 두 개를 그을 수가 있어서 여기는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만약에 t, 마이너스 1이 여기쯤 있다라고 한다면 이 경우가 딱 뭐냐 하면 접선을 하나만 그을 수 있습니다. 다른 쪽으로는 접선을 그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찾았네. 우리가 찾는 게 바로 이 그래프입니다. 그지? 그러면 이게 어디서부터 이렇게 되느냐? 만약에 이 점 딱 3차 함수와의 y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 y는 마이너스 1과 3차 함수와의 교점이라면 여기서 또 접선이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접선을 두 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건이 안 되고요. 결국 t는 요 점보다는 더 큰 쪽에 있어야만 접선을 하나만 그릴 수가 있고 그때 그을 수 있는 접선의 접점의 x좌표가 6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얘기는 뭐냐? 이걸 만족하는 t값이 마이너스 2보다는 크다 그랬으니까 결과적으로 요 점 있죠, 요 점. 요 점이 뭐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치? 자, 그러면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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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다가 어디까지만 하나를 그릴 수 있냐라는 건데, 자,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 어딘가에 이 3차함수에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점이 존재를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이름이 지금 함수식이 뭐냐 하면 y는 x세제곱에 어쩌고 저쩌고로 나가는 놈이니까 요놈의 도함수 f의 prime x는 3x제곱에 어쩌고 저쩌고로 나가는 2차 함수입니다. 그럼 이 2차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죠? 아래로 볼록이죠. 여기 최소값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꼭지점의 x좌표와 똑같은 점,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때 이 접선이 y는 마이너스 1과 만나게 되는 요 점 있죠? 요 점이 바로 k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와 k 사이에서는 이 3차함수 그래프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이 하나고요. K일 때부터 어떻게 되냐 하면 당연히 요렇게도 하나를 그릴 수가 있고 요쪽으로도 요렇게 하나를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두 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요. 사실 이 k가 얼마인지를 묻지 않았어요. F의 8값만 물었다 이거야. 그러면 F의 함수식만 구하면 되는 건데 이 F의 함수식이라는 게 결국 여기가 y는 마이너스 1이면요. 요놈이 지금 이렇게 생긴 거잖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2고요. 여기가 6입니다. 자, 이렇게 극대나 극소가, 그죠? 특정한 y는 마이너스 1 값을 이렇게 y는 마이너스 1에 접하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 fx의 함수식은요. 그냥 x 플러스 2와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6의 제곱 빼기 1로 보시면 됩니다. 즉 이건 뭐냐 하면 요 함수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죠. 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냐면요. 이래야만 y는 마이너스 1과의 교점을 구했을 때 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없어지고 나면 이놈이 0 되는 거니까 x는 마이너스 2에서 실근 하나, 그 다음에 x는 6에서 중근으로 실근. 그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죠? 삼차함수 그래프의 특징에서 다 배웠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fx의 함수식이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 끝났죠? f의 8은 얼마입니까? 10! 요놈은 2의 제곱 빼기 1. 그러면 요놈은 40 빼기 1 해서 정답은 39가 됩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